아니, 타, 타! 지금이야. 오. 응. 물 달라고? 알았어, 줄게. 어, 물 줄 거예요.
Thirty-three, thirty-four, thirty-five, thirty-six,
타, 타니. 비 일, 비 일. 비 일 닫아요.
옳지. 밥부터 먹을 거지?
먹을 거야, 밥. 배고파.
어.
치카, 치카.
밥부터 먹고 산이 토이스토어.
십삼 층. 기다려주세요. 아빠가 태워줄게. 안 닦였다고 나왔어? 나인틴, 트웬티, 트웬티원, 트웬티.
thirty, thirty-one, thirty-two.
아들 장난감 보러 토이스토어 왔습니다. 우와, 저.
오,
우와, 엄청 크다 여기.
응. 이 층도 있어?
싫어.
슈. 어, 오리? 눈오리.
어, 눈오리 있네. 사, 사, 사. 산이 신나?
체크, 체크, 체크,
산이 점프 점프.
어?
체크.
체크? 아이고, 이거 살까?
뭔데 얘는?
근데 사천사백 원이야.
어?
특이한 모양. 달러 살래.
와, 저것도 있네.
뭐?
게임기 그거.
산이야, 저기 가보자. 아이스크림. 어, 산이야, 여기 책 있다, 책.
또 있어. 왜?
어, 인형이 거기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 뽀로로 컴퓨터. 산이야, 뽀로로 컴퓨터. 산이야, 이거. 우와, 뭐 진짜 엄청 많네 여기.
베이비.
와, 여기 로보트다. 산이야, 여기 레고. 산이야, 여기 레고, 레고.
매부, 매부.
레고, 레고.
레고, 너 레고 좋아하잖아.
산이가?
요즘 그거 일, 이, 삼, 사, 오, 육 그거 다 꺼놓는 거 아니야?
그.
그 레고야?
가격도 괜찮네. 어, 레고 종류 엄청 많네. 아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당근. 산이 당근. 당근. 이 층 가볼 거야? 산이야, 이 층 올라가 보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계단.
퍼플 신발 되게 귀엽다. 퍼플 신발 귀여워.
어. 앉아서 볼 거야?
<laughs> 앉아서 볼 거야?
앉아. 앉아, 앉아. 아, 고양이.
로보트! 산이야. 로보트! 오, 아직 로보트는 안 사봐서 싼지 안 싼지는 모르겠네. 아직. 근데 종류는 엄청 많아요.
산이야, 버스 살까? 버스? 타요 버스.
아, 진짜 어렸을 때는 총 많이 갖고 놀았었는데, 근데 요즘에는 총이 어디 갔어? 이렇게 보면 주황색, 예, 주황색 표시가 있어갖고 옛날 같지가, 옛날에는 저런 게 없어갖고 진짜 재밌게 갖고 놀았었는데 좀 아쉬워요. 어디 갔었어?
아빠, 아빠.
응?
아까 장난 아니야.
왜? 뭐 있었어? 아들 뭐 살 걸 봐야지.
<laughs>
아이빠? 산이 아이빠?
고양이, 강아지, 개. 개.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집에 추리닝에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자꾸 도망가. 새, 버드. 아니, 거긴 없어.
이거 아니야?
응.
이건 거야?
렌토 아니야. 그냥 개랑 고양이가 되게. 아이고, 좋아. <laughs> 강아지, 아이고, 이뻐.
아들내미 장난감 사러 갔다가 내가 더 신나서 막 보고 있네. 오, 아, 이런 거를 좀 아들이 빨리 갖고 놀아야 나도 갖고 노는데 그런 게 좀 아쉽죠. 예. 아무튼 여기 굉장히 볼 것도 많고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뭐 레, 일 층은 레고가 거의 위주고 이 층은 뭐 이제 타요부터 시작해갖고 애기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 굉장히 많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어. 애들 데리고 한 번쯤 올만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뭐 애가 작아서 아직 뭐 이런 거 저런 거 잘 뭐가 좋은지 모르는데 나중 되면 많이 올 것 같아요. 많이 사기도 하고 가격도 좋습니다.
어, 아들이 로봇 하나 샀으면 좋겠는데 안 사네.
여보, 산이 봐. 산이 봐. 산이 타, 타. 지금이야. 오. 산이.
응. 응.
옳지. 옳지.
응.
알지?
응. 선이야, 재밌어?
어, 엄마. 다 부시면서 쭉쭉, 쭉쭉.
띠띠.
뚜꾸 뚜꾸
쭉쭉, 쭉쭉.
어, 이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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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찾았어요. 찾았어요.
이거 어떻게 내려?
화이트. 내가 해줄게.
응. 산이야, 뭐 이렇게 다.
산이야, 이거 핑크 사, 핑크. 어?
네, 해야지. 네, 핑크.
그래, 남잔 핑크지.
사람 있잖아, 사람 있으면.
아, 진짜요?
그? 응, 핑크야.
예, 감사합니다.
싱싱이. 이. 산이 나가서 해보자. 나가서 싱싱이 타보자. 나가서 싱싱이 타보자.
싱싱.
어, 산이 거, 산이 거, 산이 거.
어, 가자.
어, 싱싱이. 어, 날씨 따뜻하다.
싱싱이 타고 조심.
응. 응. 아,
오, 크네.
자, 이게 타, 타. 기다리세요. 우리가 못 봤어서 산이만 안 치고. 하나, 둘, 셋, 뿌이. 산이 멋지니.
하나, 둘, 셋.
아들 옆에서. 니는 찍어라.
여기가 다 좋은데 기저귀 갈 만한 데가 없어요. 그래서 차에서 가라고, 차에서 가느라고 짐 다 빠져서 지금 아들도 기저귀 갈다 삐지고 아빠도 삐지고.
산이 빵 줄까?
카페 와서 지금 한 시간 있다가 가는 길입니다. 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근데 커피는 맛있고 빵도 종류가 많아서. 아, 기저귀 가는 데가 없어서.
응.
애기, 애기 의자는 있었잖아.
애기 의자는 많았어.
아, 그래.
좋았어. 아니야, 돌.